반갑습니다. R.ef 이성욱입니다. 헤이! 자, 뛸 준비됐어요! 가자! 자, 일어나서 come on! 1, 2, 뛰어! 헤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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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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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세상에서 항상 기다리고 그때 우린 기억 속에 살고 있네. 금방 외로움과 같던 추억은 왜 내부터 다녀온 공식이야. 헤이! 떠난 그 사랑을 계속 그리면서 눈물들이 지나갈 필요인데 그런 천사표가 요즘 어디 있어. 설마 옛날에도 막 그랬겠지. 호나 참 이해가 안 돼. 그 방법조차 불만이라고 생각해. 사랑을 하고 또 멀어지는 느낌까지 필요해. 막혀 있는 거야. 꼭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얘기를 할 필요는 없는 거라 생각을 해. 저마다 감정은 각자 다른 거. 손발을 위로. 눈부신 나를 이별해봐. 비 오는 날보다 더 심해. 작은 표정까지 숨길 수가 없잖아. 내가 네가 노래들로 표현이야. 너를 잃어버린 이 느낌은 그렇게 들으면 눈물이 날까. 뛰어! 헤이! 뛰어! 뛰어! 헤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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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참 이해가 안 돼. 그 방법조차 불만이라고 생각해. 사랑을 하고 또 멀어지는 느낌까지 필요해. 막혀 있는 거야. 꼭 모두 공감할 수 있는 얘기를 할 필요는 없는 거라 생각을 해. 저마다 감정은 다른 거니까 손발을 위로. 눈부신 나를 이별해봐. 비 오는 날보다 더 심해. 작은 표정까지 숨길 수가 없잖아. 내가 네가 노래들려 표현이 너를 잃어버린 내 느낌은 그런데 들으면 왜 눈물이 날까. 자, 다같이 해피 해피. 비 날보다 더 심해. 어쩌나 내 맘 이별 노래는 표현이야. 나를 이런 어린 느끼고 그런데 들으면 왜 눈물이 날까. 그런데 들으면 왜 눈물이 날까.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역시 우리 장민호 씨 팬들이 열광적이네요. 고맙습니다. 예. 예전에는 제가 장민호 씨보다 인기가 많았는데 제가 사실 오늘 굉장히 몸살 감기 때문에 굉장히 몸이 아팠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와서 여러분들 보니까 다 낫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셔가지고요. 저한테 정말 보약 같은 그런 무대가 아닌가 싶네요. 자, 오늘 여러분들 즐거우시죠? 자, 근데 앉아만 계실 거예요? 앉아만 계실 거 아니죠? 네. 아, 무릎이 어디 아프거나 그러진 않죠? 관절 괜찮으시죠? 제가 안 괜찮아요. 제가. 자, 잠시만요. 자, 이 가을에 어울리는 노래, 가을에 어울리는 노래 한 곡 불러드리고요. 우리 여러분들 다 같이 R.ef 노래에 맞춰서 춤출 수 있도록 무대 준비해 놓을게요. 예. 여러분 한번 시험해 봤어요. 일어설 수 있는지. 아, 저쪽에서 다들 엉덩이가 붙어 계시더라고요. 예. 그렇게 무대에서 30분 동안 그렇게 목이 쉬어라 이렇게 떠들었는데 저쪽 분들은 엉덩이가 무거우세요. 우리 의왕 시민 여러분들은 몸이 가볍죠? 좋아요, 좋아요. 자, 가을에 어울리는 노래 시간은 추억을 부른다 한 곡 들려드리고요. 같이 놀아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떠나는 그대여 한 번만 다시 생각해 줄 수 없나요? 아픈 가슴이 허락지 않아 보낼 수 없네요.
남겨진 추억이 서러워 다시 붙잡을 수는 없죠. 사랑한다면 보내야겠죠. 멀리 떠나가요. 아주 멀리 멀리 가라고 떠나가라고 말은 내뱉는 대로 하고 가지마 가지 말라고 내 속은 빌고 또 빌고 있었지. Oh, I love you, say goodbye. 그대 입술이 불어오네요. 아름다웠던 우리 사랑을 기억해 주세요.
다 같이요. Hey!
시간은 추억을 되돌려 떠난 그대를 불러오죠. 눈을 감으면 선명해지는 아픈 네 얼굴이 나를 괴롭게 해. 가라고 떠나가라고 말은 내뱉는 대로 하고 가지마 가지 말라고 내 속은 빌고 또 빌고 있었지. Oh, I love you, say goodbye. 그대 입술이 불어오네요. 아름다웠던 우리 사랑을 기억해 주세요. 그대 떠나고 나만 남았죠. 우리의 공간에.
다시!
고맙습니다. 어떻게 처음 들은 노래인데 귀에 막 익죠? 어디서 많이 들은 것 같죠? 노래 제목은 이렇다니까. 제 이름은? 예, 시간은 추억을 부른다요. 예, 고맙습니다. 자, 처음 듣는 노래에도 이렇게 다 따라 불러주신 우리 의왕 시민 여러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이제는 오래 쉬셨죠? 무릎 괜찮죠? 자, 한번 뛰어볼까요? 준비됐어요? 오케이, 출발!
9, 8, 7, 6, 5, 4, 3, 2.
Are you ready? Stand up, please! 뛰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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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더 이상 나에게 너만 강요하지는 말아줘. 서둘러 가야 할 이별은 눈물의 장애가 될 뿐이야. 때로는 적당히 자신을 속이며 만나왔지만 솔직히 이제는 너를 떠나겠어. 내 곁에 맴도는 약속된 슬픔은 숙제로 남겨버리고서 또 다른 만남에 충실하려는 외침.
Hey!
그 외침은 내 맘속에 고요함을 깨뜨리고 널 두고 난 떠나네. 운명처럼 받아들인 헤어짐이 눈물로.
자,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려요. Hey!
Welcome to the gates of hell.
그래 쉬운 일이 아니란 걸 알아. 너를 떠난다는 그런 사실 조차 나는 솔직히 변하지 않겠지만 잘못된 만남이 힘들었지. 어느 누구도 나만큼 너를 사랑할 수 없을 거라 말을 했지만 지금은 달라. 모든 게 변했어 어느 순간부터.
Hey! Hey!
한 번 더!
내 맘속에 고요함을 깨뜨리고 널 두고 난 떠나네. 운명처럼 받아들일 헤어짐의 눈물로 흐르는 눈물로.
자, 같이 불러요.
사랑했던 나의 마음속에 작은 꿈 하나를 남겨두고 너무 쉽게 나를 떠나버린 너를 이제는 이해하려 해. 두 번 다시 난 그 누구도 사랑할 수는 없을 거야. 익숙해져 나의 슬픔 속에 갇혀버린 내 모습. 널 이대로 보내야만 하는지 아무 말도 없는 바닷가에서 잊으려 하지만 나의 하얗던 꿈에 그려진 수많은 눈물을 숨이 멈춰 생이 끝날 때까지 내 맘에 영원히
사랑했던 다 같이. 헤이!
사랑했던 나의 마음속에 작은 꿈 하나를 남겨두고 너무 쉽게 나를 떠나버린 너를 이제는 이해하려 해. 두 번 다시 난 그 누구도 사랑할 수는 없을 거야. 익숙해져 나의 슬픔 속에 갇혀버린 내 모습. 수북한 나의 그림들 꾹꾹 담을 수 없게 작은 마음을 다 가린 거야. 널 떠날 수밖에 없는 내 마음 날 보내주겠니. 너 하나만으로 아름다웠던 수많은 기억 속으로 가서 날 찾아와도 널 껴안아줄 수 없어.
난 힘이 없어. 슬픔보다 더 깊은 추억이 있어. 너에게 다시 만날 약속이 없어도 언제나 눈물 짓지 마. 한 번 더 사랑이란 꿈에 빠져들잖아. 하지만 하고 싶다면 다 이룰 수 없는 사랑에 너는 쓰러지지 않도록 찬란한 사랑에 용기 먹어야지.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아, 최고네요.